디지털 치매라는 것이 있어요. 휴대전화 등의 디지털 기기에 지나치게 의존해서 기억력과 계산력이 크게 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. 우리들은 보면은 예전에는 전화번호를 보통 10개, 15개는 외우고 있지 않았나요? 자기 집 전화번호는 기본적으로 외우고 식구들, 친척, 친구들 전화번호도 꽤 많이 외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는 정말 어느 순간에는 내 전화번호도 기억이 안 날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단축번호로 눌러버릇해서 그 뇌가 그런 걸 기억할 필요성을 못 느껴서 기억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나이가 든 사람들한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30세 미만 디지털 세대들한테 어린 사람들한테도 나타난다 그래요. 오히려 더 심각하다 그래요, 이게. 그러니까 이 기억력 감퇴가 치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뇌훈련은 젊은 사람부터 나이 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하루에 5개 정도 단어를 적어놓고 조금 있다가 기억해서 내가 몇 개까지 기억할 수 있나 자꾸 기억해보는 훈련을 뇌에다가 줄을 깊게 한 줄, 두 줄 이렇게 새기는, 그래서 뇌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꽃말 외우기도 좋고 수도 이름 외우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고 합니다. 그럼 더욱더 뇌를 많이 많이 써서 뇌를 건강하게, 노후를 건강한 뇌와 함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정보 꼬집어 알려드리는 꼬알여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